K1 섀도우 몰러는 2026년에 공개된 대한민국의 차세대 지상전투 플랫폼으로 기존 K1 계열의 전통을 잇되 완전히 새로워진 설계 철학을 반영합니다. 외형은 낮은 레이더 반사 면적과 유려한 곡면을 특징으로 하며 스텔스 성능을 크게 강화한 복합 소재 외피로 덮여 있습니다. 주포는 자동 장전식 120mm 고압포 기반의 모듈형 주포로 다양한 탄종을 신속히 교체할 수 있어 대전차, 대시설, 대보병 임무를 모두 소화합니다. 부무장은 원격조종식 원격사격체계 RCWS, 대공 대전차 유도무기 발사대를 포함하며 상황에 맞춰 모듈을 교체해 임무를 최적화할 수 있습니다. 차체 내부에는 고성능 멀티센서 통합체계가 탑재되어 전방위 감시와 표적 추적이 가능하며 센서 퓨전으로 정보의 정확도가 높습니다. AI 기반 전투관리 시스템은 전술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해 승무원에게 최적의 교전 솔루션을 제시하고 자동 표적 우선순위 결정을 지원합니다. 동력계는 하이브리드 디젤 전기 구동을 채택해 순간 가속력과 연료 효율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저소음 운행이 가능합니다. 서스펜션은 능동형 전자 제어식으로 험지에서의 자세 유지와 고속 항속 시 안정성을 극대화합니다. 차체 외곽에는 적의 유도탄을 요격하는 액티브 방어 시스템 S 이 장착되어 있어 위협을 초당으로 분석하고 대응합니다. 승무원 보호를 위해 내부는 다중 충격 흡수 구조와 방폭 연료 탱크, 자동 소화 시스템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통신 체계는 전장 네트워크, 네트워크 중심전에 완벽히 통합되어 다른 플랫폼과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합니다. K1 섀도우 몰러의 스텔스 코팅은 전자파 흡수뿐 아니라 적외선 방출을 분산시키는 특수 폴리머를 적용해 탐지 확률을 낮춥니다. 주포 포탑은 저프로파일 설계로 레이더 단면적 RCS를 줄였고 자동조준, 자동안정화 기능으로 이동 중 사격 정확도가 우수합니다. 탑재된 드론 런처는 소형 정찰 드론을 신속히 전개해 전술적 감시 범위를 확장합니다. 정비성도 고려되어 모듈형 설계가 적용되어 주요 부품 교체와 업그레이드가 현장에서 쉽습니다. 전자전, EW 패키지는 적의 통신 레이더를 교란 무력화할 수 있어 적 탐지와 파괴 능력을 저하시키는 능력을 가집니다. 운용 콘셉트는 고기동 기습과 네트워크 연계 결합으로 적의 전술 허점을 빠르게 찾아 타격하는 섀도우 스트라이크입니다.
K1 섀도우 몰러는 비교적 소규모 승무원으로 운용 가능하도록 자동화 수준이 높아 승무원의 피로도를 크게 낮춥니다. 시제품은 혹독한 환경 시험을 통과했으며 사막, 한대, 습지, 산악 등 다양한 코스에서 성능을 검증받았습니다. 대량 생산에 앞서 국내 주요 방산업체들의 협력 체계가 구축되어 부품 국산화 비율을 높였습니다. 국내 훈련 교보는 섀도우 모울러 전용 전술을 추가했으며 시뮬레이터를 통한 가상훈련도 병행되어 초기 운용 적응을 도왔습니다. K1 섀도우 몰러는 기존 K1 전차 계열과의 호환성을 고려해 일부 보급 정비 인프라를 공용할 수 있게 설계되었습니다. 전술적 역할은 정밀 기습, 기뢰 제거 지원, 도시전 작전 보조, 기동 타격 부대의 핵심 화력 플랫폼 등으로 다양합니다. 수출 정책은 전략적 파트너십을 중심으로 제한적이며 기술 유출 방지를 위한 보안 조치가 강화되어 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스텔스와 네트워크 결합, 자동화 수준을 높게 평가하며 제4 플러스 세대 지상전투 플랫폼으로 언급합니다. K1 섀도우 몰러는 도시 전투에서도 높은 유연성을 보이며 좁은 도로와 복잡 지형에서의 기동성을 위해 차체 길이와 폭을 최적화했습니다. 정찰 감시 능력은 주 야간 모두 우수하며 열상 카메라와 고해상도 광학 장비, 레이저 거리 측정기가 통합되어 있습니다. 유지보수 데이터는 클라우드 기반 정비관리 시스템에 기록되어 예측 정비, Predictive Maintenance를 지원합니다. 탄약 보관 설계는 분리 격실식으로 되어 있어 피탄 시 내부 폭발 리스크를 최소화합니다. 승무원 인터페이스, UI는 직관적이며 음성 명령과 터치스크린을 결합해 조작 신속성을 높였습니다. 야간 교전을 위한 저소음 모드와 저발광 운영 모드가 별도로 있어 은밀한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K1 섀도우 몰러는 동일 계열의 지원 차량과 연계된 팀 전술을 통해 화력 기동 방어를 통합 운영합니다. 교육 프로그램에는 전술 이론뿐 아니라 사이버, 전자전 대응 훈련도 포함되어 승무원의 복합 위협 대처 능력을 키웁니다. 탑재된 센서와 AI는 위협을 자동으로 분류하고 아군 비전투원을 식별해 교전 규칙 준수를 도와줍니다. 차량 외부에는 빠른 탈출 장치와 응급 의료 키트가 있어 승무원 생존성을 고려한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